관점에 보느냐 차이 때문에 좀 달라져요. 저는 일단은 수능 문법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은요. 그러니까 국어 국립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가장. 하지만 내신에서 좀 다르게 설명할 수도 있다는 점 그거 꼭 생각을 하시고 일단 그래서 접근을 할 텐데 이 첨가라는 거는 말 그대로 플러스 1 음운이 하나 생기는 것들을 말해요. 근데 이게 아무 때나 등장하는 게 아니라 단어와 단어가 만날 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형태소와 형태소가 만날 때 티를 내고 싶은 거예요. 봐봐. 나무 잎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시옷이 들어가요. 그 이유는 뭐예요? 내가 얘랑 얘랑 본질적으로 다르다라는 걸 티를 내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코, 물이 있잖아. 이때 뭐가 들어가요? 이렇게 시옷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얘랑 나랑 본질적으로 다르거든. 우리 한여름 어때요? 한 플러스 여름이잖아요. 얘랑 얘랑 본질적으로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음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여, 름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꼭 이렇게 형태소와 형태소가 만날 때 이루어지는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죠? 그렇게 됐을 때 이 첨가는요, 크게 두 가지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하나가 니은 첨가의 모습을 보이고요. 하나가 사이시옷 현상이 드러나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사이소리 현상과 니은 첨가로 일단 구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경을 정확하게 인지하면서 따라와 보세요. 이 니은 첨가는요, 형태소와 형태소가 만나는 그 사이가 자음과 모음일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한 플러스 여름일 때 발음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한, 그리고 깔끔하게 그냥 니은만 들어가고 끝나버려요. 이렇게 녀, 름, 부어, 닐 이렇게 그냥 니은만 깔끔하게 들어가고 끝나버립니다. 뒷자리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치? 니은 첨가. 근데 이 사이소리 현상이 조금 까다로운데 사이소리 현상이 첫 번째 자음과 자음이 만나는 환경에서 등장을 해요. 그리고 얘가 되게 까다로워요.
예시를 좀 보시면 길 플러스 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얘를 발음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길, 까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물어봐. 이거 된소리니? 라고 물어본다니까. 된소리 대기니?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된소리 대기니까 오라고 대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된소리 대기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뭐라고 대답해야 돼? 첨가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그럼 왜 그런가요, 선생님? 이라고 하면 저는 대답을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 된소리 대기의 정의를 생각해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된소리 대기의 정의는 뭐예요? 첫 번째 안울림 플러스 안울림이고요. 그 다음에 어간 뒤에 된소리, 니은 미음 뒤에 된소리, 한자어 플러스 한자어의 된소리, 관형사형 전성어미 뒤에 된소리였죠. 그럼 그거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첨가라고 생각하세요. 얘는요, 이 시옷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니은과 시옷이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된소리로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그죠? 그래서 얘 진짜 많이 틀려. 이런 부분들. 대학교 가면 된소리 대기 맞아요. 첨가에 의한 된소리 대기. 하지만 학교에서는 어림없습니다. 그냥 첨가예요. 그냥. 괜찮죠? 두 번째. 얘가 모음 플러스 자음인 경우가 있어요. 좀 두 가지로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하나가 이제 코 플러스 대인 경우와 또 하나가 이제 코 플러스 물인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공간이 어디가 비어 있어요? 이쪽이 비어 있죠. 근데 여기서는 시옷이 덧나요. 시옷이. 그래서 얘는 이제 표기를 어떻게 해? 콧, 대 라고 쓰고요. 발음을 코, 대 라고 씁니다. 이렇게 발음. 그리고 이 콧물은요, 콧물로 쓰고요. 발음을요, 콘, 물이라고 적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이거와 이거를 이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준영아, 얘와 얘와의 본질적인 차이가 뭡니까? 얘랑 얘의 차이인 거죠. 얘는 무슨 소리고?
안
안 울림이고 얘는 울림소리이기 때문에 얘는 동화까지 일어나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여러분 궁금증이 좀 있어야 돼. 선생님, 이거 시옷 있으니까 뭐라고 표현을 해도 돼요? 콧대라고 표현하면 안 되나요? 라고 이야기를 물어봐야죠. 여기서도 이제 숨겨진 이야기들이 있는데, 사실 이 시옷은요, 뒤가 된소리가 난다라는 거를 어필하기 위한 수단들이었어요. 국밥은 우리가 다른 것을 표기하지 않아도 국밥으로 발음된다라고 우리는 우리 한국인들은 무조건 다 알아요.
안울림과 안울림이니까 규칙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콧대 같은 경우는 때가 되는 이유를 모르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발음은 때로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배우는 사람에게, 표현하는 사람들에게 뒤가 된소리가 돼요 라고 해서 그냥 시옷을 적어줬었던 것 뿐이에요. 원래는 역사적으로. 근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쓰니까 자꾸 뭐라고 읽어? 이렇게 읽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원칙으로 하되 이걸 뭐 해준다? 허용해준다라는 이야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문제 나오기도 해요. 얘는 이제 동화의 힘이 좀 세기 때문에 니은으로 바로 변해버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뭐랑 뭐랑 나왔어요? 모음과 모음이 합쳐지는 모습이 있어요. 나무 플러스 잎이라는 모습이 있죠. 그래서 공간이 여기도 비어있고 여기도 비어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배운 현상들이 다 일어납니다. 쓰는 거는 어떻게 쓰고요? 나, 뭇, 잎이라고 쓰고요. 발음을 할 때는요, 나, 뭇, 잎이라는 니은 첨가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와 동시에 얘네들은 전부 다 무슨 역할을 해야 돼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 뭇, 잎이 되고요. 근데 이제 디귿이랑 니은이 만나고 있죠? 그래서 나, 문, 잎이 최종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러니까 거의 이거와 이거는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네들이 동시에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부과를 하면 되는데, 이 니은 첨가 같은 경우는요, 복합어, 즉 파생어와 합성어 모두 다 등장을 합니다. 즉 접사와 어근이 만나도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죠? 근데 이 사이소리 같은 경우는요, 무조건 언제만 일어나야 돼요? 합성어에서만 일어납니다. 전부 다 어근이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얘의 조건은요, 이제 뭐가 조건이 나오냐면 4, 2, C, O 표기라는 얘기가 나와요.
즉 사이소리 현상 내부에 있는 아이인데, 얘가 내부에 있는 아이인데 사이시옷을 표기할 수 있는 환경이 뭐니가 나올 겁니다. 야, 시옷 적어요, 안 적어요? 안 적죠. 시옷 적어요, 안 적어요? 안 적어요. 시옷 적죠. 시옷 적죠. 시옷 적습니다. 그래서 사이시옷을 하는 조건은 이 세 가지에서 등장을 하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은 첨가지만, 첨가 안에 있지만 사이시옷을 적는 케이스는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표기하기 위한 조건은요, 고유어 플러스 고유어야만 해요. 그리고 한자어 플러스 고유어일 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뭐일 때는 안 돼요? 한자어 플러스 한자어일 때는 안 되는 거예요. 기억나시나요, 이거? 이제 여기서 나오는 예시가 있습니다. 여기로 뺄까요? 한자 플러스 한자는 사이시옷 표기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시 한번 볼까요? 초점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초점, 초점 이렇게 발음을 한단 말이야. 하지만 아나운서 발음을 들어보면 초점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 이유는 얘와 얘가 한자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항상 뭐가 문제예요? 뭐가 있어?
음, 7가지.
그치, 예외가 있죠. 총 몇 가지? 7가지?
몇 가지 아니에요? 까비.
7가지?
기사
6가지.
아,
<laughs> 나를 헷갈리게 했어. 6가지가 있어요. 찻잔, 택강, 숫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게 원래 봐봐, 수 플러스 자거든요.
음,
둘 다 한자어 한자어이기 때문에 수자가 맞아요. 원칙적으로는. 하지만 우리는 이거 어떻게 써요? 숫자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너무나 오랫동안 역사적으로 그렇게 써왔기 때문에 그냥 허용을 해준다 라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있는 일단 적어드려요. 그 예의 4번에 있는데
어디 없어. 없어?
찻잔, 찻간, 곡간,
어디, 어디,
택간, 횟수, 숫자,
없어요.
택방. 15페이지에 된소리와 사이소리 비교가 있습니다. 이 6개. 수능을 할 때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내신 때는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반드시. 암.
되게 어렵지. 실제로 3학년 언니 오빠들도 되게 힘들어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예요. 다음 주에 테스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실제로 문제를 풀면서 좀 많이 틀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내용도 되게 많아. 근데 이게 현상이야. 법칙이 아니야. 규칙이 아니야. 즉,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제대로 막 이상하게 내면 진짜 답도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가이드라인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문제를 출제할 때. 그래서 수능에서는 저런 니은 첨가 사이소리 현상을 막 구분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그냥 첨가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은 난이도가 낮게 나왔을 때 여기 존재 조건으로. 근데 요즘에 이제 문법이 좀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열심히 나눠드렸죠. 얘와 얘의 차이점을. 그걸 얼마든지 그 긴 지문으로서 제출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미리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여기까지 암기를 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과제가 되겠네요. 끝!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질문.
네네.